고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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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김세정 노래 좋아하는데 가능한가요? 저번에 했는데. 저번에 가능한지 물어봤었다고? 틀어줬던 것 같은데? 그래, 이거 듣고 힘내요, 겨울님. 알았죠? 프로미스님, 어서오세요. 어서와요. 프로미스님 식사는요? 아, 나 빵 먹고 싶다. 맛있는 빵. 오랜만이에요. 보고 싶었죠? 맞다고 대답하세요, 어서. 골드가 왜 말을 안 해? 유해준, 알았어. 이거 듣고 들어줄게요. 며칠 또 안 보이더라는. 아, 저 바빴어요. 저 바빴어서. 오늘은 또 언니 생일이고 막 이래가지고. 나 지금 뭐 하려고 했지? 아. 뭐 틀어달라 했지? 아, 유해준. 아! 잠깐만. 이거 잘못 틀었다. 그쵸? 유해준 뭐 틀어달라 했지? 미치게 없어. 이거 듣고 아, 효인님 고마워요. 이거 다음에 이거 틀어줄게요. 이 노래 갸온이 먼저 말해서. 저녁 뭐 먹을 거예요, 효인님? 뭐 드실 거죠? 있는 밥. 나도 근데 진짜 다시 최근에 또 자꾸 시켜 먹어가지고 이제 진짜 또 안 시켜 먹고 해 먹어야겠어. 잠깐만. 오늘 깍꿍님이 1등이네. 이거 못하겠다. 휴이님은 혹시 알아요? 이거 필터 새로 생긴 거 갑자기 다시 없어졌는데 나만 없어진 거예요?
오늘도 알바 나가서 벌어야 하는데 너무 피곤해서 나가지 않았어. 그래, 하루 이틀 힘든 날은 쉬어야지. 어떻게 맨날 나가요. 이거 새로 생긴 거 있었어서 방송 킬 때 그 예전 거랑 새로 생긴 거랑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거 있었거든요. 그 새로 생긴 게 뭔가 화질도 더 좋고 이렇게 약간 뿌연 거 없이 다 약간 좀 얼굴이 입체적으로 보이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대신 눈은 좀 작아지고 이랬는데 그 좋았는데 없어졌어. 옛날 것만 있어. 아, 이렇게 빵이 왜 이렇게 먹고 싶지? 참아야 돼. 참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변경된 건 나도 잘. 뿡뿡이님 맨날 지나가시네. 띵띵님 안녕하세요. 바뀌었다고 없었어. 휴이님한테도 보여줘야지. 여기 아픈 거. 여기 아팠다. 약 발랐어. 훔친다. 아, 흉진다. 훔친다는 소리. 아트모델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여러분 어서와요 다들. 필터 이거를 바꿔볼까? 영미애요님 안녕하세요. 집나간 오빠님, 사과사과 오빠님 안녕하세요. 들려요 휴이님 노래? 여러분 심심하죠? 노래 부를까요 우리? 제가 노래를 부를 테니까 여러분들은 박수를 치세요. 어때요? 좋죠?
뭐 불러볼까요? 그쵸? 고마워요. 대답해줘서 휴이님. 프레바님 안녕하세요. 천사님 어서오세요. 아, 고맙습니다. 한곡 뭐 불러볼까요? 안녕하세요. 이름을 새 언어로 적어놓으셨네. 가자 유로님, 로즈님 어서오세요. 그렇게 하면 어렵지. 이게 유해준 미치게 그리워서 맞아요? 잘 잘한다고 생각하는 걸로 맨날 했잖아. 베이스. 오늘은 1, 1 이렇게 아니네. 고맙습니다. 낚시한 것 같은데? 거북이님, 거북이님, 제가 거북이님 찾았는데, 아사시님이 누구요? 누가 없다고요? 막 이랬거든요? 거북이님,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거북이님, 뭐 했어요? 내 맨날 머리 안 감고 그래서 그런지 가르마가 너무 정갈해져가지고. 혜인이 도넛 고맙습니다. 거북이님, 뭐 하고 있었어요? 자고 있었어요. 자고 있어요. 지금도. 지금 자는 중이야? 효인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도넛, 아, 도넛이란다. 우리 디노 도넛도 많이 주세요. 있으시면, 혹시. 헐, 진짜 오랜만이다, 선물님. 도깨비님, 감사합니다. 선물님. 잘 있었어요? 아플 데도 없어요. 자신을 다치게 하는 것을 그만둘 수 있습니까? 아, 절대 없죠. 저 맨날 다쳐요. 뭔 일 있는 거 아니죠, 선물님? 학교님 안녕하세요. 뭔 일 있는 거 아니죠? 왜 이렇게 뜸해요?
4, 8, 아, 뭐야. 8472님 안녕하세요. 이끌님 안녕하세요. 읍지. 근데 안 왔단 말이야? 이끌님 어서, 이끌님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요? 어? 메이스. 아, 여러분, 봐봐. 이제 관리자의 분들도 왔으니까 빨리 내가 물어보는 거에 대답 좀 해줘봐요. 이거 새로 바뀐 필터 왜 그거 없어졌냐고요. 그리고 내 노트북에 왜 블루투스 이거 모양 왜 없어졌어요? 블루투스 검색해도 안 나오고. 이거 며칠 뭐함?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 바빴어요. 이것저것. 오늘은 우리 언니 생일이라 바빴고, 자느라 바빴고, 계획 짜느라 바빴어요. 근데 저희 계획표를 붙여놨거든요? 나의 일주일 계획표. 멋지죠? 나는 내일 직장을 떠나야 한다. 돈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여기 사장님이 문제가 있다. 헉! 돈을 받고 떠나야지. 돈을 못 받고 직장을 떠나면 어떡한냐? 며칠 안 보여서 보고 싶었어요? 안 보고 싶었어요, 겨우님? 네? 각시탈님 안녕하세요. 꼴매님은 지금 인사한다고? 하는 없이 바쁜 게 아니었냐고. 하는 일 없이 바쁜 게, 나 진짜 바빴어. 나름. 여러분, 저 할 일 있어요. 저 지금 진짜 또 바쁘거든요? 좀만 기다려봐요. 나 진짜 바빠. 나 화분이 너무 목말라 보여서 물 좀 주고 왔어요. 혹시 아이폰으로 VIP 개통하는 방법 아시는 분 계신가요? 그거 이제 되지 않아요? 원래 안 됐다가? 난 진짜 일하면 안 돼. 일했으면 하루가 너무 부족해. 일을 안 해도 이렇게 하루가 짧은데. 상관없어. 어쨌든 난 장인정신으로 다 할 수 있어. 여기 사장님은 돈을 벌지 못해. 또 다른 사장님을 찾을 수 있어. 어쨌든 엄마도 볼 수 있어. 엄마를 볼 수 있는 건 진짜 기쁜 일이다. 근데 내가 말을 하는 거를 다 알아듣고 있나 봐. 그쵸?
홀리기님 안녕하세요. 선물님 뭐예요? 밥 먹었어요? 어제 다른 분이 아이폰인데 클릭이 안 된다 하길래 원래 아이폰에 그 VIP 머시기 이게 안 떴는데 이제 뜨던데? 아, 내 질문에는 대답 안 해주고 다 자기 질문만 하고. Thank you. 뜨는데 클릭이 안 된다고. 아, 그래? 아, 그럼 나도 모르겠다. 왜 클릭이 안 되는지는. 응? 아, 모르겠어. 왜 클릭이 안 되는지. 그거 그냥 다른, 아니, 안 되나? 다른 핸드폰 가지고 계시면 다른 핸드폰으로 로그인해서 하면 좋은데. 나는 어떻게 했냐면 예전에 안 돼가지고, 그, 다른 사람한테 부탁해서, 그 송이 언니한테 부탁해서 언니가 내 아이디를 로그인해서 개통하고 다시 했는데. 날 지켜주라 왓성님 안녕하세요. 개인 홈에서 하는 방법, 개인 홈이 뭐예요? 그런 방법도 있다는데요, 프로미스님? 개인 홈이 뭐지? 아, 춥다. 꿀매님 로열티 티켓 고마워요. 거기도 안 된다고. 그러면 어떡하지? 그러면 방법이 없네. 다른 사람 핸드폰으로 로그인해서 개통하는 수밖에. 다시는 나 자신을 다치게 하지 않겠다고 약속해야 합니다. 그치, 그치. 다치면 안 되지. 거북이님, 도넛 고마워요. 거북이님 없어진 줄 알았어요. 아서씨님, 나가셨나? 아서씨님. 거북이님 왔어요. 혜태님 안녕하세요.
입술 텄네. 맞아요. 맨날 트는데 뭐. 제가 안 찾았는데요? 아니, 내가 찾았어. 내가 찾았는데 같이 찾아줬잖아요. 아, 이거 빨리 비고에 물어봐줘요. 그 바뀐 필터 그거 다시 돌려주라고. 맞아, 365일 항상 더. 말벌님 안녕하세요. 호룡님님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어요? XP 어서오세요. 곰돌이 언니 유추해봐. 됐어, 됐어. 다 필요 없어. 아무도 내 말에 아무도 대답 안 해주고. 어차피 나 혼자야. 골당. 뭐 만들었어? 요리 뭐 했어? 가지고 와. 당장. 뭐 만들었어? 갈비찜 했어? 내 건? 내 거는요? 메이스. 아, 오늘은 1이야, 뒤에가? 그, 뭐지? 프로미스님, 지금 그거 낚시하고 있어요, 낚시? 먹으러 올래? 아니, 배달해줘, 배달. 두세 시간 내가 당신을 찾으러 오는지 볼게요. 알겠어요. 저도 볼게요. 럽진님 안녕하세요. 주소 불러봐. 여기서? 진짜 나쁜 사람이네. 그러면 코로나 걸리면 안 되니까 문 앞에 놓고 가주세요. 아이고, 마이크. 나 항상 그래. 문 앞에 놔달라고 써놓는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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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확진자. 아, 모르는 건 서로 조심해야지. 확진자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여러분 주변에는 코로나 걸렸던 사람 없어요? 프레버님 아직도 있으시네.
같은 이유로.